그냥 기준선은 우리는 다 무조건 그냥 맞춘다. 오와 열은 다 우리는 창호는 무조건 맞춘다.
팀장님 오늘 실측하러 가신다고 했는데 어디로 가시나요?
지금은 청주로 오늘 먼저 실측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청주에서 실측이랑 미팅이 다 마무리되면 이제 오후에 김천으로 가려고, 경북 김천. 거기도 오늘 실측이 하나 있어서 둘 다 오늘 콘크리트 주택, 습식건축물 음, 실측이 있어.
실측을 하시기 전에 약간 준비물 있나요?
실측하기 전에 준비물 우선 도면과 펜, 그 다음에 줄자, 요 정도만 있으면 실측은 된다고 생각하지.
도면, 펜. 그럼 지금 현장 상태가 약간 어떤 단계인가요, 지금?
음. 우선 순서, 이렇게 이런 습식 건축물, 콘크리트 같은 주택은 일단 이렇게 타설이 완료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거푸집들이 다 이제 해체가 됐을 때는 이렇게 창호가 설치될 수 있는 위치들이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어. 이 개구부를 실측을 해서 창호 설치가 보통 제일 먼저 들어와. 이 골조가 완료가 되면 창호 설치가 거의 제일 처음에 들어온다. 대부분 그렇다. 뭐 정해진 건 없지만 보통 일반적으로는 창호 설치를 가장 먼저들 하시기 때문에 창호 설치가 돼야 이제 내부 마감이든 외부 마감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창호 설치를 가장 먼저 하지. 그러니까 실측을 빨리 해서 창호 납품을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된다.
그러면 실측 전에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게 있을까요?
실측 전에 골조 상태.
골조 상태요?
그렇지.
어떤 걸 봐야 돼요?
골조 상태라고 하면 우선 여기서 보면 골조가 반듯하냐, 하부 골조가 반듯하냐, 이런 것처럼 이렇게 창 개구부가 이렇게 작은 것들은 보통 이렇게 많이 틀어질 일이 없는데, 이게 오픈이 큰 것들, 큰 것들은 이게 타설하다 보면은 아무리 잘하신다고 해도 여기 있는 거푸집 폼이 이렇게 밀리는 경우들이 있어. 이렇게 이게 이제 이 압 때문에 밀리, 밀릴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 개구부가 이렇게 활처럼 휘어 있는 경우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걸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된다.
그럼 실측을 하시다가 잘못하면 어떻게 돼요?
음. 보통 실측을 잘못하는 경우들은 어떤 경우들이냐? 나는 실측을 제대로 했는데 받아 쓰는 거를 잘못 쓰는 경우들이 많아. 보통 실수를 가장 많이 하시는 게 그런 경우들.
근데 아까는 레이저로 치수 재신 거 아니에요? 줄자로 한 번 더 하시는 거예요?
혹시라도 이 기계가 틀어졌을 수도 있고, 왜냐면 저거 아무리 기계에도 저게 이제 충격에 어떻게 될지 나도 불안하니까.
아, 이 차로 한 번 더 더블 체크 하시는 거네요?
그치? 이 차적으로 더블 체크를 하는 거지, 나도.
어...
왜냐면 줄자에 있는 이 수치는 절대 바뀌지 않는 절대값이니까 혹시 모르니까 한번 체크를 이렇게 한번 하고 그 다음 재는 것들은 대부분 레이저로 한다.
그리고 측정을 할 때는 나는 그렇게 해. 밑에, 중간, 위에 세 번씩 잰 다음에 평균치를 찾아. 골조가 반듯하지 않으니까. 요런 개구부들이 있어. 요 실측할 때 뭘 주의해야 되냐. 여기서 이제 마감이 이제 이렇게 내려오는데, 마감이 보통은 한 삼, 오 센티미터 보통 그 정도 되는데 이건 현장이랑 협의를 해야 돼. 그럼 마감이 이렇게 내려왔을 때 요 창이랑 이렇게 여기 간섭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공간이 너무 없으니까. 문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열라고 하는데 여기 있는 마감재가, 여기 있는 마감재가 이렇게 내려왔어. 그 문이 여기 돼요. 요 공간을 확보를 해서 창호를 조금 더 줄여서 설치를 이렇게 옆으로 옮겨서 설치를 하면은 여기에 마감을 했을 때도 이제 창 개폐했을 때 문제가 없게끔 할 수 있고, 우선 지금 이 개구부에 대해서는 주의사항은 요 계단 참, 계단 요 높이를 좀 확인을 해야 된다.
이래서 실측을 현장에 와서 하시는군요.
건축에 대한 좀 이해가 조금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 와서 실측을 하는 게 난 맞다라고 생각을 한다. 아이고, 씨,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미장을 할 것 같은데. 창호 개구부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철근을 좀 더 빼놓는 경우들이 있어. 좀 더 이게 메꾸실 수도 있게끔. 모르니까 이거는 현장이랑 협의를 해야 돼. 뭐?
팀장님, 벽 두께나 깊이가 지금 요거 화면에서 보시는 요거 요 정도, 예, 예, 그 정도면은 어떤 창호가 들어가요?
음, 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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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깊이? 음. 보통 시스템 창문들은 우리가 하는 지능 창호는 바가 되게 얇다. 얇기 때문에 설치는 보통 벽체가 이렇게 두껍지만 창호 설치는 우리가 보통 하는 창문들이 한 팔십 밀리미터, 팔 센티미터. 그럼 팔 센티미터 제품이 이렇게 보통 설치가 많이 돼. 왜 이게 창을 바깥으로 조금씩 돌출을 시키냐면 바깥에도 이게 외부 단열재가 들어와야 되는데 외단열이 붙었을 때 창호가 좀 돌출돼서 단열 라인이 좀 연결될 수 있게끔, 그래야 열교 현상을 최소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창호들 좀 돌출시키지. 그래서 돌출시켜 놓으면 내부에 이만한 공간이 또 생겨. 남지. 여기 내부에도 또 이제 내부 마감재가 이렇게 들어오면 이 폭보다 사실 실질적으로는 더 넓어져. 그럼 이 공간을 건축주님들은 인테리어적으로도 공간 활용을 또 하실 수가 있다.
음. 팀장님, 근데 현장 여기 와서 보니까 조금 정리가 덜 된 것 같은데 요거는 왜 그런 거예요?
아까도 말했듯이 창호가 설치가 제일 먼저 된다고 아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일반적으로. 그래야 내부 마, 외부 마감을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어느 정도 창 개구부가 노출이 된 상태에서 빨리 실측을 먼저 하는 거지. 나는 보통 이제 요럴 때 실측을 제일 많이 와.
외단열을 쭉 연결시켜 놓고 하는 부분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난간을 설치하면은 난간이 여기 창호에 고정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창호가 이렇게 딱 덩그러니 있으니까. 보이죠, 보이죠. 측면이 보이니까. 여기서 쟀을 때가 천사백오십 정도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선생님 여기, 여기 것 같은데 이제 벽체 마감 돌아 다음 문으로 하실 거예요? 다음 문으로?
아, 제가 지나가는 길에 한번 보고 가려고. 감사합니다. 제가 하고 전화 드릴게요.
어, 여기는 현장이 깔끔하네요.
그치, 여기는 이제 타설이 되고 정리가 다 끝났는데.
실측을 할 때는 끝에서 한 번, 가운데서 한 번, 끝에 다시 한 번.
이 개구부에 수평이 안 맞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개구부 수평이 안 맞을 때는
네.
여기는 이제 이게 골진 게 많다 보니까 그럴 일은 거의 없는데 이렇게 일자 쭉 이어지는 건물들이 있어. 그런 데서는 나도 이제 레벨기를 띄우고 실측을 하거든. 육안으로 봐서는 확인이 안 되지. 레벨기 띄워봐야 되는데 내가 이게 자로 실측을 했을 때 치수값이 너무 오차가 심하면은 거의 이게 틀어졌다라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럴 때는 현장이랑 또 현장 협의를 보긴 해야 돼. 현장 측에서 그래도 좀 틀어져도 창호 치수를 좀 더 줄여서 설치를 요청하는 분들도 계시고, 현장에서 좀 이게 안 맞는 부위들을 이렇게 커팅을 해서 이제 맞춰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그거는 현장마다 다 다른 것 같아.
그러면 오늘 여기 실측 현장은 수평이 안 맞는 곳이 있었나요?
아, 여기는 우선 내가 지금 이게 수치수상으로만 봤을 때는 그게 틀어진 게 거의 없었어. 이 창 라인을 다 맞추기 위해서는 보통 골조 사이즈보다도 최소 오 센티미터, 오십 밀리미터 정도를 더 창을 줄이거든. 그래서 폼 충진도 확실히 되고 내부 마감을 했을 때도 창을 최대한 덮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여유 치수를 더 두는 건데, 오십 밀리미터 여유를 안 주고 더 여유를 적게 갖는다라고 하는 경우의 현장은 레벨을 띄어서 하나하나씩 실측을 해야 되는 현장이지. 근데 여기 현장은 그렇진 않아. 여기 현장은 되게 타설도 되게 잘 된 현장이라고 생각을 해. 창호 공사하는 입장에서는. 면 자체들이 대부분 깨끗하게 좀 타설이 잘 돼 있다. 이렇게 깨끗하게 잘 돼 있다. 이런 게 왜 좋냐? 창호 설치할 때 보면은 기밀 테이프 부착을 할 때 실내도 부착을 하고 이 외부 외벽도 부착을 하는데 이 면이 너무 좋지 않으면 품질이 좀 안정되진 않는다. 현장에다가 좀 요청을 해서 좀 미장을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도 좀 하지만 여기 현장은 사실 그런 정도의 현장은 아닌 것 같아. 되게 타설의 퀄리티가 되게 높은 현장인 것 같아. 오케이.
실측을 잘 해야 하는 이유가 있나요?
실측을 잘 해야 되는 이유. 왜 치수를 잘 재야 되냐? 건물 외벽에서의 외적인 그 아름다움도 있다 보니까 이 치수가 다른 치수로 이렇게 발주를 하고 설치가 되면 마감이, 외벽 마감이 끝났을 때 바깥에서 건물을 보는데 창호의 높이가 가다가 들쑥날쑥해. 그러면 당연히 안 이쁠 거고, 위 아래층의 가로 사이즈가 똑같이 이렇게 나란히 내려와야지 모양이 이쁘지. 위에 모양은 좀 크고 밑에 건 작고 또 밑에 건 또 크고 뭐 이렇게 막 들쑥날쑥 해버리면은 또 모양이 일정하지가 않고 하다 보니까 뭐 정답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는 이 라인도 다 맞추기 위해서 실측을 할 때 위층 아래층 치수도 재면서 평균값을 찾아서 우리가 발주를 하고 납품하고 시공까지 한다. 그러니 실측은 사이즈만 재는 게 아니고 사이즈를 재면서도 위층 아래층 타설이 또 됐는 잘 됐고 이 라인이 잘 맞는지도 확인을 해야 된다. 오케이.
일 층이랑 이 층에 라인을 왜 맞춰야 돼요?
설계사님의 그 의도도 있고 건축주님의 의도도 있고 시공사의 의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의견이 다 반영이 되지만, 요즘 대부분 이제 외장으로 쓰시는 마감재들이 보통은 이제 이렇게 매지 라인이 형성되어 있는 자재들을 많이들 사용을 하셔. 그런 자재를 외장에서 썼을 때는 줄눈이 있고 하다 보니까 창호 라인이 틀어지면 너무 쉽게 눈에 보여. 바깥에서 봤을 때 라인이 틀어진 게 너무 잘 보이기 때문에 맞춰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 근데 그런 마감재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뭐 스타코플렉스나 뭐 드라이비트나 이렇게 외단열재만 붙이고 미장하고 칠만 하는 또 이제 그런 외장재가 있지만, 근데 그런 외장재, 줄눈이 없는 외장재들은 사실 위층 아래층이든 이 높이가 조금씩 틀어져도 사실 눈에 크게 띄지는 않아. 이 옆에 창이랑 차이가 난다고 기능적인 차이는 없지만 이 다 미적인 거거든. 그렇다 보니까 보통 외장재가 이제 이렇게 줄눈이 들어가는 외장재들을 많이 사용을 하시다 보니까 우리는 기본적으로 다 라인을 맞춰서 설치를 한다. 왜냐하면 추후에도 마감재가 바뀔 수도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그걸 떠나서 최대한 모든 거를 다 이제 범용하실 수 있게끔 그냥 기준선은 우리는 다 무조건 그냥 맞춘다. 오와 열은 다 우리는 창호는 무조건 맞춘다.
소비자분들이 지금 공사 단계에서 알아두시면 좋은 점이 있을까요?
창호는 이제 보통 건축에 있어서 가장 처음에 들어오는 분야가 많거든. 보통 이제 우리 같은 창호하는 업체들은 타설이 다 끝나고 나서는 가장 처음에 창호가 설치가 되는데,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외부 쪽에 외단열이 안 붙어 있는 상태로 타설이 이루어져 있어. 근데 어떤 일부 현장에서는 또 이제 외부의 외단열재를 부착을 하고 일체 타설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지능 창호를 쓰시는 분들은 우리는 공사를 내부, 외부로 이제 기밀 테이프를 다 부착을 하는 시공을 하다 보니까 외부에 일체 타설된 그 단열재가 있으면 외부 쪽에 테이프 부착이 좀 사실 어렵지. 그렇다 보니까 그 테이프를 부착을 할 수 있게끔 하려면 사실 일체 타설을 안 하고 이렇게 알골조만 나와 있는 상태로 타설을 한 뒤에 우리가 테이프 작업도 다 진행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외단열재를 부착을 하시는 게 우리 창호 컨디션에 있어서는 굉장히 나는 우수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건축주님이나 소비자님도 포함되고 시공사분들도 좀 이런 걸 좀 아셨으면 굉장히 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